지난 28일 전북자치도는 2036 하계올림픽 유치라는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김관영 도지사가 올림픽 유치 국내도시 후보에 나서겠다고 밝혔을 당시만 해도 도내에서는 부정과 비판, 지사의 정치적 꼼수라는 여론 일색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분위기를 상쇄시켜서 서울을 상대로 결실을 얻어냈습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전북자치도가 올림픽 유치 도전을 선언한 것은 지난해 11월이었습니다. 한상 비즈니스 대회를 성공적으로 마친 뒤였는데 1년 6개월 전인 2023년 6월부터 준비 작업이 시작됐었습니다.
천년고도 전북의 문화유산과 대한민국의 첨단 기술을 결합해 과거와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올림픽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초반엔 부정 여론 일색이었습니다. 이를 타개하기 위한 노력이 분주히 시도됐습니다. 도의회와 소통하며 힘 실어줄 것을 당부했고 의회는 응답했습니다.
초반에 그래도 의회와 소통에 대해서 그리고 행감의 지적에 대해서 굉장히 의회의 지적을 공감하셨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소통을 좀 잘 이어나가겠다라는 설명이.
도체육회도 올림픽 유치 붐업을 위한 행사와 캠페인을 열고 체육인을 중심으로 도민 참여를 확산했습니다. 자신감이 강조됐습니다.
서울에서 여태까지 체육 스포츠뿐만이 아니라 독과점을 했는데 이제는 국가 지역 균형 차원에서라도 지방에다 양보할 거 양보를 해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하면 서울시에서 다 해야 되죠. 우리도 충분히.
김관영 지사를 시작으로 올림픽 유치 기원 챌린지도 이어졌습니다. 이런 와중에 대한체육회장이 교체됐고 신임 유승민 회장의 전북과의 인연이 알려지며 희망이 커졌습니다.
유승민 그 신임 회장도 그 전에 지난 얼마 전에 23년에 아태 마스터스 대회에 그 조직위 부위원장을 했어요. 그리고 그다음에 그때 성화봉송 최종 주자로 했어요.
전북은 서울에 공동 개최를 제안합니다. 하지만 오세훈 서울시장은 분명히 독자 개최로 선을 그었습니다.
국제 행사고 최대한 절약하면서 흑자를 많이 내고 거기서 나오는 이익을 스포츠인들에게 환원시킬 수 있는 그런 그 포션이 높으려면 전북과의 공동 개최가 감점 요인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결전의 날 2월 28일 저녁, 지난했던 과정에서 전략적 접근을 통해 위원들을 접촉한 결과 전북특별자치도는 총 61표 중 41표를 얻어 2036 하계올림픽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누군가는 이변이라고 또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의 결과는 우리 도민의 도전정신과 헌신, 열정이 이뤄낸 당당한 성취이고 빛나는 성공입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